골목길 접어들
마, 멈춰.
헛, 뭐지? 설마 고백? 두근두근.
야, 주머니에 있는 거 다 꺼내. 어허, 뭘 야려.
츄르 가진 거 없는데요.
털어서 나오면 푸시업 오백 개다.
아하하, 이게 왜 있지?
엎드려, 차렷.
아, 맞다. 집에 한정판 츄르 있는데.
한정판?
드릴까요?
들어와서 안 나오기만 해.
금방 나올게요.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
존말할 때 나와라.
말 못하고서 헤어지면 아쉬워 가슴 태우네.
오래 기다리셨죠?
엎드려.
직접 만들어서 드리려고요. 여기용.
흠. 한정판 맞군. 콱, 마, 들어가.
그럼 맛있게 드셈.
허, 이게 무슨 맛이지?
짜, 짜파게티 맛?
띨빵하다고 구박했는데 짜파게티를 내게 주다니. 감동 잘 받는 편.
야! 또 왔네. 무슨 일로?
너 내 동료가 되라.
동료라 쓰고 코봉이라 읽는 건 아니겠지?
그렇게 동료가 되어 모험을 떠났다. 가자, 동료.
맡겨두라고!
왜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에베레스트 등반.
아홉 시 방향 노를 저어라!
갑자기 확장되는 세계관.
왜 골목길에서 바다까지 왔지? 역마 심한 편. 가자! 추진력 있는 편.
저기 고양이 한 마리가 보인다.
너 내 동료가 되라. 다짜고짜. 오키. 되네. 예술 점수 플러스 오십 점. 열한 시 방향 노를 저어라! 너 내 동료가 되라. 저요? 다섯 시 방향 노를 저어라! 너 내 동료가 되라. 이날을 기다려왔어요. 향긋, 향긋, 킁킁. 향기롭네. 일곱 시 방향 노를 저어라! 너 내 동료가 되라.
뭐야, 후레쉬맨이야?
술렁술렁. 김씨입니다. 여섯 시 방향 노를 저어라! 너 내 동료가 되라. 기쁩니다. 햇살이 내리꽂네. 여덟 시 방향 노를 저어라!
이러다 배 가라앉는 거 아니야?
너 내 동료가 되라.
헛! 끝. 배짱 한번 두둑하군.
포, 봉황! 봉황? 이대로 바다를 건너 시애틀로 간다.
너 내 동료가 되라. 마라톤 나가야 되는데. 다시 동해안으로 노를 저어라. 어, 섬이다. 시, 십일 점? 십일 점?